해볼게. It을 세모쳐야 되나? 그럼 이다, 이유다, 개인들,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 개인들, 맹인, 음, 맹인은 앞을 잘 못 보는 이런 사람들이 확실히 이런 건 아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건 아니다. 다른 circadian 리듬을. circadian이라는 게 이십사 시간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단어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십사 시간 주기 리듬이라고 있네. 저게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 자, 햇빛이 아닙니다. 유일한 신호는 아니다. 어떤 신호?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목적을 위해, 생물학적인 시계의 resetting의 목적을 위해. 생물학적인 resetting이라는 게 뭐야? 시계의 resetting. 생물학적 시계가 뭐야? 배고플 때 꼬르륵 소리 나고, 그지? 맞아? 해 지면 막 졸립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비록 모이지만 그것이, 그것은 뭐냐? 그게 뭐냐? 햇빛이구나. 햇빛이 이지만, 모이지만, 시그널, 신호이지만, principal 몰라도 상관없고, preferential 몰라도 상관없고, pre, principal은 뭐지? 여기선 주요한이고, 뜻이 여기선 주요한. 이해하려고 하세요. Preferential은 우선적인. 선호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뭘 더 선호하는 거. 선호적인, 우선적인. 근데 이거를 안 찾아도 이해를 해야 되지 않냐? 자, 뭐 할 때냐? 당연히 뭐 햇빛이 존재할 때 이렇게 되겠지. 돼? 음. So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에요. They가? 응? 앞에 없는데? 뭐지, 이 they는 도대체? 앞에 없는데 they가 뒤에 나오나? 일단 그냥 가봅시다. 앞에 복수명사가 없어요. 그 해석을 못하겠습니다. 그것들이라고 할게 사람은 아닐 테니까 그것들이 repeating 반복하는 한 뇌가 또한 사용합니다. 아, 요거구나. 어우, 뒤에서 이렇게 나오네, 얘는. 다른 외부적 단서들을 사용합니다. 다시 하면 다른 외부적 단서가 반복되는 한 뇌가 사용합니다. 다른 외부적 단서들을. 이해돼? 햇빛 말고 다른 걸 이용한다는 거잖아. 됐어? 자, 그런 게 뭔데? 다른 햇빛 말고 다른 게 뭘까? 음식, 뭐 운동, 아니면 regularly하게 시간이 정해진 사회적 상호작용. 맨날 뭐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있겠죠. 정해진 시간의 상호작용. 음, 이런 것들도 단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들이, 사건들이 같습니다. 이벤트 사건 하면 안 되겠네. 이런 외부적 단서를 얘기하는 거죠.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리셋시키는 이런 생물학적인 시계를 허락하면서, 오형식 동사. it은 또 누가 돼야 돼? 이런 생물학적 시계가 strike, 치도록, 뭘 치도록? 정확한 이십사 시간의 음을 치도록. 다시 말하면 하루에 그 시간을 알 수 있도록 해준다 이 소리죠. 돼? 오케이. 자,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햇빛의 단서를 뭐 때문에? Blindness 때문에. 여기 답이네. 맹인이 나와야 되잖아. 이해돼요? 오케이. 다른 어떤 현상들이, 말이 이게 현상이지만 다른 단서를 계속 얘기하는 거죠. 이런 다른 단서들이 act as 역할을 합니다. 어떤 역할을 한다? Resetting하는, trigger니까 방아쇠, 방아쇠를 trigger하는, 방아쇠를 resetting하는. 무슨 소리야 이거? 촉발시킨다 이 소리지. 이해됐어요? 요즘은 좀 어렵네. 니네가 하기 좀 어렵겠다. 자, 신호. 내가 사용하는 신호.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신호. 이런 시계의 resetting, 생물학적인 시계의 resetting. 이런 신호가 is termed, 뭐 뭐라고 불립니다. 이게 용어란 뜻이니까. 뭐라고 불리느냐? 뭐야 이게? 자이, Zeitgeber, Zeitgeber라고 불립니다. 이게, 이게 뭐 생물학적 시계겠죠. 자, 어떤 용어냐? 독일에서 나온 건데, time giver, 그리고 synchronizer. 얘는 동시 발생이라는 뜻입니다. 동시 발생. 동시 발생 장치 이렇게 할까? 되나? 지금 니는 이렇게 따라오면 완전 마이너스야. 지금 단어 읽기로 따라오면 영원히 해석 안 됩니다. 고등학교 거 안 돼요. 우리는 자꾸 도식하고 해석을 앞으로 붙여가면서 자꾸 이렇게 연습하셔야 된다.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러므로 이런 빛이 있지만 reliable, 믿을 만한 것이지만, 그러므로 주된 Zeit, Zeitgeber, Geber, Zeitgeber, 그래. 뭐 생물학적 시계일 수 있겠지만 다른 것도 있다는 거죠. 있다.
다른 요소들이 있다. 사용될 수 있는. 병렬이 어떻게 열린 거야? 얘도 전치사, 여기도 전치사, 같이 이게 명사로 보면 되겠네. 햇빛이 있을 때나 햇빛이 없을 때나, absence가 부재란 뜻이잖아. 결석. 그지? 그러니까 햇빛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사용될 수 있는 많은 다른 요소들이 있다. 이 소리죠. 잘 이해됐나? 많이 힘든가? 다음 거 해보세요.